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어, 이렇게 보면은 제가 월요일날 강의한 것 같은데 어느새 보면 이렇게 주말 금요일이 돼요. 어, 시간이 정말 빨리 간다는 게 느껴져요. 그러니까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도 우리가 이렇게 공부를 함으로 인해서 한자 한자 머릿속에 익히면 그래도 나중에 보람이 있지 않을까요? 자, 그러면 제가 그 보람된 일을 이렇게 또 진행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제가 준비한 치읓 부분은 밀추, 이게 밀다 이런 얘기예요. 그럼 앞에 있는 건 손수고 뒤에 있는 거는 새추잖아요. 자, 이렇게 가로가 네 개 있으면 새추, 그 다음에 가로가 세 개 있는 거는 이렇게, 이거는 살추. 이게 하나 차이로 벌써 전혀 달라요, 뜻이. 그럼 뭐냐면 예를 들어 이제 시골 마당에 만약에 제가 시골 사는 농부예요. 그러면 이제 벼를 베서 그 나락을 갖다가 이제 그 멍석에다가 이렇게 널어놨어요. 그런데 제가 뭐 다른 일을 좀 하고 있는데 어느새 새들이 와서 그걸 쪼아 먹고 있어요. 그러면 아이 그래 뭐 너희들이 먹어야 얼마나 먹니? 쪼아 먹어라 이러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 옛날에는 이 쌀 한 톨 한 톨이 너무 귀했기 때문에 그 식구들이 먹을 쌀도 양이 넉넉하지 않은데 이 새까지 막 먹으라고 이게 내줄 수, 양보할 수는 없었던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그 새를 쫓는 거예요. 손으로 밀어내는 거예요. 호이 호이 하면서 이제 그 이 쌀을, 그 벼를 갖다 못 먹게 하는 거죠. 그죠? 그랬을 때 이, 어, 새추하고 손수가 이제 이게 결합이 돼갖고 밀어낸다, 이제 이런 얘기인데, 근데 이거는 밀어내는 동작도 있지만 미루어 짐작하는 거. 예를 들어서 추측, 추리, 추리소설한다, 추리소설 할 때, 또 아니면 뭘 유추해내다, 뭐 일을 뭐 추진해다, 뭐 이런 얘기할 때도 이게 나와요. 그러니까는 꼭 밀어내는 거 말고 미루어 짐작하는 것도 여기에 해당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러면 밀추는 여기서 끝을 맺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음 글자 치읓을 했으니까 제가 준비한 거는 뭐냐면 특별할 특자. 자, 특별할 특.
우리가 왜 서울특별시 그러면 어떤 다른 광역시보다는 더 나은 거죠. 여기 왜 수도니까, 수도 서울이니까. 아니면 우리가 음식점에 가면 무슨 탕 종류, 뭐 갈비탕이라든지 이런 탕 종류면 그냥 보통하고 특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러니까 특은 뭐 고기 양이라든지 아니면 그 국물이라든지 뭔가 더 많을 거 아니에요, 보통보다는. 그럴 때 특 이렇게 얘기해요. 그러면은 이 특별할 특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우리 귀에 익숙한 건 뭐 특징, 특기, 특급, 뭐 특강, 특허 뭐 여러 가지가 많이 나와요. 그런데 앞에 지금 여기에 지금 소가 나왔어요. 이거는 특별할 특 말고 또 뭐가 있냐면 수컷, 수컷 특. 그래서 이거는 여러 번 했어요. 이게 그 무리등에서도 했었고. 그럼 뭐냐면 절사라는 말 말고 그 전에 뭐라고 관청시라는 뜻도 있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뭐냐면 관청에서 종우, 그러니까는 시종자, 이 시종자에다가 새우, 저기 소우자를 써서 종우, 아니면 돼지돈자 쓰면 종돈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어떤 그 새끼를 더 이렇게, 이렇게 새끼를 낳게 할 수 있는 그런 소인데 여기서는 뭐라 했어요? 수컷이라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숫소, 숫소를 이제 뜻하는 건데 특별히 여기서 특별히 이제 잘 관리한 거예요. 관청에서 이런 소는. 그러니까 우리도 보면 유전자, 좋은 유전자 왜 서로 그, 그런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. 아, 내가 누구 어떤 배우자를 만날 때, 결혼하기 전에 배우자를 만날 때 좀 더 똑똑한 사람. 왜? 그래야 내 자식도 이제 그 유전자를 받아서 똑똑한 자식을 낳을 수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. 자기 이상형 중에 보면은. 여기도 보면은 이제 이 특별히 관리했다는 거야. 이 소를 특별히 관리했어. 어디서? 관청에서. 왜? 이 애는 아주 뭐 튼튼하고 이 소가 아주 힘도 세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러면 그 다음에 새끼를 이렇게 그, 그 암소와 사이에서 새끼가 나오면 얘처럼 튼튼하고 좋은 소가 나올 것이다. 그러니까 종우라는 거는 바로 그런 건데 여기서도 이 글자상으로 보면 뭐냐면 관청에서 이 소를 특별히 관리했다. 이 그 숫소를 이제 그런 뜻이 담겨 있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이거는 특별할 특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귀에 가장 익숙한 거는 서울 특별시 할 때 특, 그죠? 다음에 자, 특별한 거는 지우고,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거는 이거는 개포. 여기서 개라는 거는 멍멍이 그 개를 뜻하는 게 아니라 강이나 냇물 이런 게 서로 이게 어떤 바닷물에 이렇게 드나드는 그런 곳을 우리가 포, 뭐 영등포, 마포, 뭐 김포 할 때 다 포자 이거 쓰잖아요. 그죠? 그럼 여기에 뒤에 있는 거 이거는 뭐냐면 아이고 클보.
클보인데, 사람 이름자에 보면은 그 옛날에 이천이 그 월드컵 때 그, 그, 그 주역 중에 한 명 홍명보 할 때 그 감, 전에 감독 그 이름에도 이게 나오고, 아니면 성이 황보씨일 때 보자 이거 쓰잖아요. 그죠? 클보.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뭐냐면은 이 클보는 쓸용, 요 쓸용을 뺀 나머지 이렇게 생긴 글자는 자전에서 뭐냐면 아버지 부로 나와요. 그럼 무슨 얘기냐면, 그러니까 아비 노릇을 할 만큼 컸다 이런 얘기예요. 이게 크다, 그러니까 컸다 이런 얘기인데, 여기서는 그 보, 포 할 때, 여기는 클 보 할 때 여기 그 중성 모음 음만 빌려준 역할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개라는 게 멍멍이 개가 아니라 그 시냇물 그거를 말하다 보니까 여기에 물수가 부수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은 어떤 포구, 이렇게 음, 배가 드나드는 이제 요런, 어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이게 서울에서 저쪽 그 한강을 건너게 되면은 지금은 이제 그 다리에 승용차로 가지만 옛날에 노를 저어서 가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이제 배가 드나드는 이런 거, 그래서 왜 그런 곳 보면은 이제 마포도 그렇고 보면은 이런 포구가 있는 곳에 이제 배가 또 정박하고 막 이러잖아요. 그죠? 그럴 때 이 그 물수가 들어가면서 어, 이 강물이나 어떤 시냇물 이런 것이 그러니까 바닷물이 드나드는 곳을 말한다. 원래 뜻은 이, 이러, 이 개라는 게 그런 뜻인데, 여기서는 지금 이 보자가 음을 빌려준 역할을 한 거고, 냇물이니까 지금 여기에 물수가 나왔다, 이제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이게 보면은 우리가 한자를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은 어, 어떤 때는 자원 설명하고 조금 좀 이렇게 애매한 것도 있고, 왜냐면 이미 자원풀이가 다 된 상태에서 한자가 만들어진 게 아니고 한자가 있는 상태에서 자원풀이를 이제 그 여기저기에서 어떤 학자들이 하다 보니까 어, 어떤 책에는 이렇게, 어떤 책에는 저렇게 설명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아, 요렇게 설명하는 게 이, 이 책을 갖고 설명하는 게 낫겠다. 아, 이 글자는 요 책을 갖고 설명하는 게 낫겠다. 그러니까 저 나름대로 거기에서 조합을 이룬 거, 그러니까 괜찮다고 판단되는 거를 이렇게 설명해 드리니까 어떤 때는 어, 이게 왜 어떻게 아버지 부하라고 닮았어? 이렇게 말씀하시면 저도 할 말이 없어요. 왜? 이렇게 책이 나와 있으니까, 자전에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음, 어떤 자료를 보고 설명해 드리는 거고, 그러니까 외우기 쉬우, 쉽게 그 자전을 제가 이렇게 이용해서 하는 거니까, 어, 공부하실 때 혹시 잘 안 외워지는 글자가 있다면 이렇게 그냥 그 이야기 속을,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한 거를 잘 생각하시면서 이거를 한번 얘기한 거를 끄집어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외우실 때 큰 어려움은 없으리라 생각이 됩니다. 그럼 오늘 배운 거를 제가 한번 정리해 보면, 음, 자, 밀추가 있었고, 자, 밀추. 그 다음에 또 하나 특별할 특.
자, 오늘 배운 세 가지, 이 세 글자 잘 기억해 두시고 또 이렇게 한자를 활용, 단어를 한번 활용해 보세요. 자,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